얘, 이걸 왜 이렇게 못해? 여자애 맞아? 하필 네 엄마 요리 실력을 닮아서 나중에 고생 많이 하게 생겼네. 어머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보면 모르니? 애랑 같이 수제비 만들 반죽하고 있잖아. 그거 말고요. 수제비 만들면서 제 딸한테 뭐라고 하셨잖아요. 아, 네 엄마 요리 실력을 쏙 빼닮았다고 한 거? 사실을 말했을 뿐인데 그게 뭐 문제가 되니? 아직 8살밖에 안 된 애가 잘하면 얼마나 잘한다고 그런 말을 하세요. 그런 부정적인 말들이 아이 성장을 방해한다고 매번 말씀드렸잖아요. 네가 그렇게 오냐오냐 키우니까 애가 8살이나 돼서도 이런 걸 못하는 거 아니야. 요즘 8살이면 알 거 다 알아. 무슨 그런 말씀을 하세요. 알긴 뭘 다 알아요. 하여간 뉴스 보면 요즘 엄마들이 아이 키우는데 극성이라던데 너도 똑같구나. 오냐오냐 키우는 게 애 성장을 더 방해하거든. 오냐오냐 키운 적 없어요. 오냐오냐도 문제지만 어머님처럼 막말하는 것도 문제라고요. 막말? 나는 할미로서 내 손녀를 올바르게 가르치고 있었을 뿐이야. 여자애가 집안일 할 줄 알아야 하는 건 가정에서 당연히 가르쳐야 할 첫 번째 덕목이라고. 애는 애로 키워야지 그런 집안일을 왜 배워야 하는데요? 집안일 못하면 그게 여자니? 요리도 하고 청소도 하고 빨래도 갤 줄 알아야 여자지. 왜 제 딸이 8살 때부터 집안일을 배워야 해요? 그런 건 나중에 시작해도 안 늦어요. 너는 네 딸이 너처럼 시집가서 욕먹는 며느리로 지냈으면 좋겠어? 얘 이대로 아무것도 모르게 크면 시집가서 시애미한테 두들겨 맞아. 네? 네 딸 잘 키워서 시집 잘 보내고 싶으면 앞으로 얘 가정교육은 나한테 맡겨라. 어머님, 한참 먼 얘기로 무슨 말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는데 왜 자꾸 시집 얘기를 해요? 그럼 시집 얘기를 지금부터 하지 언제부터 해? 한참 먼 얘기라니. 눈 깜짝할 새에 지나가는 게 세월이야. 나중에 나중에 하다가는 결국 너처럼 아무것도 못하는 여자로 큰다고. 3살 버릇 80까지 간다는 말 몰라? 제가 뭘 그렇게 못했다고 그러세요? 어머님 눈에 만족스럽지 못하면 제대로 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 봐, 시애미한테 또박또박 대들잖아. 공부 좀 하고 컸다고 어른을 공경할 줄도 모르고. 나 때는 6살부터 의자 밟고 올라서서 밥을 지었어. 그만 좀 하세요. 뭘 그만해. 네 딸이기도 하지만 내 손녀이기도 하거든. 나는 내 손녀가 커서 지 시애미한테 욕먹고 사는 거 못 본다. 내가 가정교육 시킬 거니까 네가 양보해.
어머님은 30대 때 시어머니가 돌아가셔서 팔자 좋게 사셨잖아요. 며느리가 욕먹는 게 뭔지도 모르고 시어머니가 시키는 시집살이도 안 당해보셨으면서 왜 저랑 제 딸한테 용심을 부리시는 거예요? 뭐야? 저랑 제 딸도 어머님처럼 팔자 좋게 살고 싶다고요. 어머님만 편한 시절 보내지 마시고 손녀랑 며느리한테도 기회를 주세요. 기회는 무슨 기회? 야, 너 이리 안 와? 어머님은 틈만 나면 8살 된 손녀에게 집안일을 가르치려고 했습니다. 제가 집안일을 유난히 못하는 것도 아닌데 그저 제 성격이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 때문에 자꾸만 제 딸을 본인 마음대로 하려고 시도했어요. 가정교육은 할머니한테 배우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할 때마다 스트레스 받아 죽겠더라고요. 요즘 세상에 누가 시집 보내기 위해 딸을 키우나요? 그렇지 않아도 제가 사근사근한 성격이 아닌데 어머님이 자꾸 불편하게 만드니까 저는 더더욱 버르장머리 없는 며느리가 될 수밖에 없었어요.
며칠 후.
우리 귀여운 강아지, 할머니가 우리 강아지 주려고 예쁜 옷 사왔지롱. 고모도 우리 조카 주려고 조카한테 딱 어울리는 치마 사왔어. 치마요? 나 치마 좋아하는데 엄마가 입고 다니는 치마 보면서 나도 항상 입고 싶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 엄마보다 더 예쁜 치마 입고 싶었겠네. 네. 다행이다. 할머니가 사온 옷이 마침 엄마 치마보다 더 예쁜 치마거든. 우와, 보여주세요. 짜잔. 어때? 색깔 예쁘지? 고모가 사온 게 더 예쁠걸? 에? 치마가 왜 이렇게 생겼어요? 요즘 여자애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치마래. 귀여운 캐릭터도 그려져 있잖아. 거울 보면 너도 반할걸? 고모 것도 입어볼까? 이건 치마가 아니라 앞치마 아니에요? 앞치마는 치마 아니야. 네가 아직 어려서 몰라서 그래. 결혼하면 이런 치마를 제일 많이 입어. 그래, 맞아. 네 엄마는 일하기 바빠서 엄마 역할을 제대로 못해서 그렇지. 원래는 결혼하면 다 이런 치마 입어야 해. 앞치마를요? 그렇다니까. 아이고, 우리 강아지 누굴 닮아서 이렇게 옷이 잘 받아? 우리 조카가 미모만큼은 우리 집안 유전자긴 하지. 어머님, 아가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엄마, 할머니랑 고모가 치마 사줬어. 당장 벗어. 이게 무슨 치마라고. 애미야, 네가 그렇게 선물을 던져버리면 손녀 앞에서 내 체면이 뭐가 되니? 그러니까 언니 때문에 애가 고모도 우습게 생각하겠어. 딸, 얼른 들어가서 패딩 챙겨 입어. 수영학원 갈 준비해야지. 아.
뭐 하는 거니? 왜 애를 보내? 앞치마 좀 입으면 어때서 이렇게 유난을 떨어? 그러게 말이다. 네 대신 조신한 게 뭔지 가르쳐주고 있으면 고맙게 생각할 것이지. 자고로 여자는 조신하게 커야 나중에 남자들이 문턱이 닳아 없어질 정도로 찾아온다고. 수영학원 보낼 시간에 요리학원을 보내요. 여자가 수영 잘해서 어디에다가 쓰겠어요. 집안일 배우는 게 훨씬 남는 게 많겠다. 제가 이런 짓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뭐가 어떻게 좋든 제 딸은 제가 알아서 키울 거예요. 애미야, 여자는 친정에서 잘해야 시집 가서도 잘하는 거야. 그래, 엄마가 틀린 말 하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마. 당신은 당신 딸이 지금부터 시집살이 교육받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거야? 누가 시집살이 교육받으래? 엄마가 시어머니한테 이쁨 받을 수 있는 예절 교육을 시키는 거라고 하잖아. 내 딸이 왜 시어머니한테 이쁨 받아야 하는데? 그리고 내 딸이 시집 갈 때면 그 시어머니는 어머님 또래가 아니라 내 또래 사람이거든? 그런 건 가르쳐도 내가 가르쳐야지. 어머님이 내 또래 사람들에 대해서 뭘 한다고 세상 뜰지도 모르는 어른들 입맛에 맞게끔 애를 교육하겠다는 거야? 헐, 언니가 손녀 다 크면 엄마 나이 어른들은 죽고 없을 거래. 저런 버르장머리 없는 계집애를 봤나? 여보, 갈수록 말이 심해진다? 나도 이러고 싶지 않거든. 다들 제가 이렇게 반응하는 게 싫으면 내 딸 좀 내버려 두세요. 도대체 앞치마 입는 게 뭐가 문제라고 이렇게까지 치를 떠는지 모르겠다. 앞치마는 언젠간 다 입는 거 아니니? 수의도 언젠간 입을 거지만 아무도 미리 입지 않잖아요. 뭐? 왜요? 어머님은 옷장 한 켠에 나중에 입을 수의 넣어두고 한 번씩 입어보세요. 쟤 지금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냐? 그만해 여보. 선도 적당히 넘어야지. 어른한테 수의라니. 쟤가 저런다니까 아들아. 엄마가 다 늙어서 이런 대우를 받아야겠니? 언니가 좀 심하긴 했다. 당신 빨리 사과해. 안 그러면 좋게 안 넘어가. 좋게 넘어가지 마. 나는 내 딸을 위해서 안 좋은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려는 것뿐이야. 그러니까 온 세상이 시끄러워져도 사과할 생각 없어. 뭐가 어째? 애 수영학원 보내야 해. 먼저 갈게. 쟤 또 도망간다. 지 할 말만 끝나면 꼭 저렇게 도망을 가더라. 도대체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으면 저럴 수가 있어? 가정교육을 배운 것 같지가 않은데? 네가 봐도 그렇지 아들. 이거 절대 좋게 넘어가지 마라. 저런 애들은 아차 싶을 만큼 세게 나가줘야 고집을 꺾어. 당연하지.
어머님과 시누가 나란히 선물을 사왔다고 당당하게 내민 게 앞치마였어요. 다른 집안 사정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손녀한테 앞치마 사주는 어르신들도 계신가요? 앞치마를 사온 의도가 또 그놈의 시집 때문이라니까 기분이 안 나쁠 수가 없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손녀를 사랑하는 법이죠? 그런데 더 화가 났던 건 옆에서 부추기는 남편이었어요. 자기 딸을 미래의 식모로 키우겠다는데 아빠라는 사람이 말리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부채질하고 있으니 복장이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저와 시댁 사이는 빠르게 안 좋아졌어요. 그 기간 동안 어머님은 쉬지 않고 저와 남편 사이를 이간질했더라고요. 참 감사하게도 남편과 저의 감정의 골은 깊어질 대로 깊어지게 되었고 결국은 이혼까지 이르고 말았는데요. 어머님이 원했던 게 이거였는지 기다렸다는 듯이 이혼 이혼 거리더라고요. 이혼 당일. 당신 진짜 후회 안 할 자신 있어? 이혼하면 아쉬운 사람은 당신이야. 잘 생각해. 그래요. 괜히 자존심 부리지 말고 그만 고집 꺾어요. 사과 한 번 하면 끝날 일을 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 사과는 무슨 사과. 이제는 다 늦었어. 나는 이미 감정 상할 대로 상했으니까 빨리 도장 찍고 내보내라. 잠시라도 같은 공간에서 숨쉬기 싫다. 당신이 사과만 한다면 엄마는 내가 잘 달래볼 테니까 이쯤에서 꼬리 내리자. 그럴 생각 없다고 몇 번을 말해? 나도 어머님이랑 같은 마음이야. 모처럼 어머님이랑 나랑 생각이 같은데 왜 말리는 거야? 여보, 결혼 초에는 안 그러더니 사람이 왜 이렇게 억측이 심해졌어? 원래 엄마는 자식 지키려면 억측이 심해지는 거야. 네 엄마를 보고도 몰라? 뭐 이놈아? 아, 그냥 지금이라도 용서를 빌고 우리 엄마한테 조카 맡겨요. 언니는 딸을 그렇게 사랑한다면서 아빠 없는 애로 키울 셈이에요? 아빠가 있는데도 식모로 크는 것보다 아빠 없이 건강하게 크는 게 더 나아요. 제가 어떻게 손녀한테 앞치마 사주는 집안에 애를 맡기겠어요. 네가 유난히 융통성 없는 거라고 몇 번을 말해. 빨래하고 밥하는 것 좀 못하더라도 내 딸은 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한 애예요. 앞치마 말고도 입을 수 있는 예쁜 옷들도 많고요. 어머님은 어머님 자식들이나 잘 챙기세요. 아니, 이 사람이 진짜 말 가려서 안 해. 나는 쟤한테 더 이상 기대도 없어. 제 입에서는 어쩜 그렇게 재수없는 소리만 나올까. 저를 이렇게 만든 건 어머님이잖아요. 이 언니가 싸가지 고기를 삶아 먹었나? 언니는 위아래도 없어요? 자기가 주둥이 싸게 놀리는 걸 누구 탓하는 거야? 아가씨는 위아래가 있어서 나한테 대드는 거예요? 뭐라고요? 저 제정신 아닌 것 좀 봐라. 저런 나사 빠진 애들은 사회에 나오면 안 되는 건데 괜히 다른 사람만 피해보잖아.
그러면 어머님도 아가씨도 남편도 다 사회에 나가면 안 되겠네요? 자기들 의견 수렴 안 해준다고 저를 이렇게나 매도하는데 괜히 사회생활 하다가 엉뚱한 사람까지 매도당하면 어떡해요? 뭐? 당신은 말로 해도 안 되는 사람이네. 이혼도장 찍자. 나도 당신이랑 더 이상 같이 살기 싫어. 그러면 우리 이제 끝난 사이니까 내가 차린 이 밥상도 끝인 거 알지? 다들 숟가락 내려놓으세요. 들지도 않았거든요. 뭐 하는 거예요? 왜 식탁을 정리해요? 너 때문에 아직 아무도 숟가락 못 든 거야. 어디서 밥상을 치워? 제가 차린 밥상 앞에서 퇴출당했는데 뭐하러 남의 입에 제 음식이 들어가게 놔두겠어요. 저도 제 음식 아까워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뭐야? 남의 손으로 만든 음식 먹지 말고 다시 해 먹으세요. 야, 음식 아깝다는 사람이 그걸 그냥 그렇게 버린다고? 지금 상황에선 그쪽들 입으로 들어가는 게 더 아까우니까요. 이 사람이 저런 게 어떻게 애한테 본보기가 되겠어. 걱정 마세요. 제 딸한테는 저 같은 본보기가 있어야 시집 가서 이런 구닥다리 시댁을 만나도 기 안 죽고 잘 살죠. 구닥다리? 너 지금 말 다 했어? 좋게 말할 때 그만 좀 해. 내 딸이 요리랑 살림을 배우더라도 그건 시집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 살아갈 힘을 기르기 위해서일 거예요. 하지만 저는 살림만 가르치진 않을 거예요. 이런 불합리한 짓 앞에서는 이렇게 상을 엎어도 된다는 것까지 가르칠 겁니다. 뭐가 어째? 우리한테 막말하고 싶어서 아주 벼르고 있었나 보네요. 정신 나간 소리를 막힘없이 술술술 뱉는 걸 보니까. 여보! 이혼도장 어디에 찍으라고? 안 그래도 언제 어떻게 이 집안이랑 인연을 끊어야 하나 머리를 많이 굴리고 있었는데 잘 됐네. 먼저 말해줘서 고마워. 당신 분명 후회할 거야. 여기에 도장 안 찍으면 눈 감기 전까지 후회할 것 같은데? 야, 이것도 가져가 버려. 네가 준 싸구려 패딩 쪽팔려서 어디 입고 나가지도 못했으니까 그냥 들고 꺼져버려. 주는 사람 마음 하나 헤아리지 못하는데 어머님이 어떻게 남은 생을 행복하게 살겠어요. 뭐라고? 안 그래도 바깥 날씨 춥던데 가는 길 따뜻하게 가라고 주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합리화할게요. 도장 찍었으면 빨리 나가. 내 집안에서 버리고 싶은 게 딱 두 개가 있었는데 그게 드디어 오늘 다 나가네. 푹! 그 두 개가 새언니랑 새언니가 사준 싸구려 패딩이야? 그래, 싸구려 패딩이 옷장 안에서 놀고 있는 걸 볼 때마다 얼마나 거슬리고 불쾌했는지 아니? 나한테는 쟤도 딱 그 패딩 정도의 가치야. 이 집에 제 흔적이 안 남길 바라는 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앞으로 저랑 제 딸 찾지도 마시고 양육비만 꼬박꼬박 보내세요. 저 돈똥만 잔뜩 올라가지고. 아, 해방감.
이혼 도장 찍고 나오면서 두 가지 감정이 들었어요. 첫 번째는 말 그대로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다시는 제 딸이 이상한 위험에 노출될 일이 없겠다 싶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쩔 수 없이 찾아오는 속상함이었어요. 어른들의 잘못으로 딸이 아빠를 잃게 된 건 미안했거든요. 그렇다고 이혼을 후회하진 않았어요. 남편이 화가 나서 이혼을 밀어붙이는데 그 모습을 보니까 도장을 안 찍더라도 어차피 부부 관계는 끝났다는 게 느껴졌거든요. 그나마 다행인 건 제가 어머님께 준 선물이 싸구려 패딩뿐이었다는 건데요. 어머님께 준 첫 선물이었는데 어머님이 너무 대놓고 꼽줘서 그 뒤로는 일부러 선물 같은 거 일절 안 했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떠나는 순간에 마음이라도 가벼울 수 있어서 좋네요. 그렇게 시댁을 나와서 바로 친정에 가려고 추워서 패딩을 입었어요. 택시 타고 자연스럽게 주머니 안에 손을 넣었는데요. 어머님 휴대폰이 들어있는 거예요. 다시 갖다 줄 생각에 짜증이 확 올라왔어요. 패딩이 싸구려라서 입지도 않고 처박아 뒀다더니 잘도 입었나 보더라고요. 택시를 돌리려는 순간이었는데 타이밍 좋게 어머님께서 전화가 왔어요. 그런데 그 전화 때문에 제게 예상치 못한 문제가 터지고 말았어요. 잠시 후. 여보세요? 너 지금 어디니? 집 앞에 나왔는데 안 보이네. 남인 우리가 따로 볼 일이 왜 있어요? 너를 보고 싶은 게 아니라 네가 들고 간 패딩 때문에 그래. 내가 그 패딩 안에 뭘 넣어놨는데 깜빡하고 너한테 그냥 던져준 것 같거든. 빨리 좀 들고 올래? 휴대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그거 꺼내봤어? 네. 헉, 언니가 휴대폰 봤대? 안에도 들여다봤대? 조용히 좀 해봐. 얘한테 다 들리겠네. 이상한 소리 그만하고 빨리 돌아오라고 그래. 어디쯤까지 갔다는데. 다들 왜 이렇게 휴대폰에 혈안이 되어 있지? 그래서 너 지금 어디냐니까 간지 얼마 안 됐으니까 금방 돌아올 수 있지? 그 집에서 나와서 택시 타고 가는 중이라 제법 멀리 왔는데요. 뭐? 안 돼. 빨리 차 돌려. 왜? 언니가 엄마 휴대폰 들고 튀는 중이래? 진짜로 안에 다 열어본 거 아니야? 엄마 휴대폰 잠금 안 해놨어? 안 해놨지. 그러게 내가 빨리 설정하라고 했잖아. 아무리 생각해도 희한하네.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내가 폰을 들고 있는 건데 이렇게까지 불안해한다고? 그리고 왜 자꾸 열어보지 말라고 하는 거지? 내가 그 패딩을 그렇게 주는 게 아니었는데, 아유, 이게 다 너 때문이야. 네가 이혼도장 찍고 나가는 바람에 네가 사준 패딩까지 던져버렸잖아.
왜 그렇게 조급하게 구세요? 뭐? 이 휴대폰 안에 남한테 들켜선 안 되는 비밀이라도 담겨 있어요? 아니. 그렇게 당황하니까 더 궁금하네요. 열어보지 마. 남의 물건에 함부로 손대는 거 아니야. 너 매일 똑똑한 척 하니까 그 정도는 알고 있지? 원래 똑똑한 사람들이 호기심도 많은 거 알죠? 뭐가 들어있는지 구경이라도 해야겠네요. 택시 돌리는 비용 주지도 않을 테니. 안 된다니까. 택시 비용 줄게. 줄 테니까 제발 휴대폰은 만지지 마. 오빠 어떡해. 언니가 다 알아버리면. 조용히 해. 수화기 너머로 목소리 다 넘어가잖아. 이게 뭐야? 왜 어머님 휴대폰 안에 내 신분증 사진이 들어있지? 그것도 마치 어디에 사용할 것처럼 다양한 각도로? 애미야, 너 열어봤어? 지금 열었지? 진짜로 연 거야? 어머님, 제 신분증 몰래 찍었어요? 왜요? 아이씨, 열지 말라고 했잖아. 이건 또 뭐야? 아니, 아들이랑 딸이랑 셋만 있는 단톡방에서 무슨 수작을 부리고 있었던 거예요? 내 명의로 휴대폰을 개통할 거라고요? 이런 미친 인연이 우리 비밀 채팅창까지 열어봤어. 어떡해? 휴대폰 개통으로 모자라 내 명의로 대출까지 알아보고 있었네요. 아니야, 그거 다 오해야. 이제 그만 보고 가져오면 내가 다 설명해 줄게. 어머님, 제 딸 앞으로 부적도 만들었어요? 아니, 그건 나쁜 부적이 아니라 손녀가 건강하게 잘 클 수 있도록 지켜주는 부적이야. 거짓말 하지 마세요. 채팅방에 무당까지 초대돼서 대화한 내용 다 봤거든요. 제 딸이 저를 악기라고 여기게 만들려고 했잖아요. 아들! 미치겠네. 이러다가 다 들키겠어. 이미 다 들켰어. 이게 다 엄마 때문이야. 그러게 왜 그 패딩을 던져줘선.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나. 우리 잘못되면 엄마 책임이야. 그래도 아직 하나는 모를 거 아니야. 네 월급을 애미한테 속이고 우리한테 빼돌리고 있었던 거. 아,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조심성이 없어. 목소리 좀 죽이라고. 당신 정말 그랬었어? 뭐가? 우리 딸한테 쓰는 돈이 아까워서 우리 몰래 당신 가족한테 돈을 빼돌리고 있었냐고. 아이씨, 다 들렸잖아. 어머님이랑 아가씨한테는 원래 기대도 없어서 이럴 수 있다고 쳐. 그런데 어떻게 당신까지 우리 가정에 똥을 뿌려? 내 가정이 아니라 당신이 가장으로 있던 우리 가정이었어. 일단 만나서 얘기하자. 당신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오면 내가 다 설명할게. 어디쯤이야? 나 다시 택시 돌렸어. 그게 무슨 소리야, 택시를 돌리다니. 내 손에 당신들 목숨줄이 있는데 이대로 가면 내 목숨이 위험하지 않겠어? 우리가 해코지 할까봐 그래? 아니야. 당신이 우리한테 그 휴대폰만 넘겨주면 조용히 보내줄게. 필요하다면 위로금도 줄 수 있어. 그러니까 다시 택시 돌려.
그래, 애미야. 흥분하지 말고 가족 일은 가족끼리 해결해야지. 언니 명의로 휴대폰 개통이랑 대출을 알아본 건 사실이지만 아직 아무것도 안 했어요. 언니가 하지 말라고 하면 안 할 거예요. 제발 돌아와, 여보. 내가 왜? 이 휴대폰을 들고 그대로 변호사 찾아가면 당신이 주겠다는 위로금보다 더 큰 떼돈을 벌 텐데. 여보! 당신들도 나한테 이거 안 들켰으면 남의 명의로 떼돈 차지하려고 했잖아. 나라고 왜 못하겠어? 이거야말로 나를 위해 친히 준비한 위로금이라고 생각할게. 안 돼, 여보. 그러지 마. 끊지 마. 내가 데리러 갈게. 지금 어디야? 어머, 끊었어? 어떡해. 우리 이제 고소당하는 거야? 에이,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뭐로 고소하겠어. 아, 돌아버리겠네 정말. 어머님 휴대폰을 열어봤는데 제 신분증 사진이 여러 각도로 찍혀 있는 걸 보고 미친 듯이 휴대폰을 뒤졌던 것 같습니다. 그 안에서 나온 범죄 미수의 흔적들은 너무 충격이었어요. 특히 이 모든 범행을 남편이 함께 계획하고 있었다는 게 소름 끼쳤죠. 깔끔하게 정리하고 떠나려고 했는데 사람 속을 이렇게까지 뒤집어 버리니 이대로 얌전히 떠나고 싶지 않았어요. 저는 바로 변호사에게로 향했습니다. 며칠 후. 네? 나야, 애미야. 알고 있어요. 무슨 일이세요? 너 우리 고소했지? 네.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 그랬구나. 내가 네 딸 서럽게 했다고 이런 식으로 감정 풀고 가는 거니? 깔끔하게 정리하고 가려던 제 뒤에서 딴짓한 건 어머님이세요. 그러면 나만 조지면 되잖아. 왜 내 자식들 앞길까지 망가뜨려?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잖아. 내가 네 자식 앞길 망친 것도 아니잖니. 제 자식 앞길은 안 망치셨죠. 그러기 전에 제가 싹을 잘랐으니까요. 그래, 이제 네 자식 건들지도 못하는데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 우리 겁주려고 이러는 거야. 어머님이 뭘 잘못했는지 모르시겠어요? 우리 친정 엄마 자식의 앞길을 크게 망가뜨렸잖아요. 제 결혼 인생이 어머님 때문에 망가졌다고요. 어? 어머님 아들, 딸처럼 저도 우리 부모님 귀한 딸인 거 잊으셨어요? 아, 그렇지. 내 정신 좀 봐. 근데 그렇다고 해도 내가 너한테 잔소리만 좀 했지. 이렇게 고소할 정도로 피해를 준 건 아니잖아. 고부간의 갈등은 어느 정도 있을 수밖에 없는데 기분 나쁘다고 고소까지 하는 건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니? 제가 두 손 놓고 있었으면 당신들은 내 인생을 더 시궁창으로 만들었겠죠. 이쯤에서 들켜서 겨우 티끌만큼의 죄만 받는 걸 다행으로 생각하세요. 마음 같아선 무기징역으로 쳐놓고 싶거든요.
뭐? 애미 너는 정도 없냐? 네 손으로 네 딸 가족을 감옥에 보내는 거야. 나중에 네 딸이 크면 뭐라고 하겠어? 너 내 부족처럼 네 딸이 진짜로 너를 악기로 생각하길 바라는 거니? 제 딸은 똑똑한 저를 닮아서 누가 악기인지 충분히 구분할 수 있어요. 그러니 우리 걱정은 그만하고 당신들 앞날이나 걱정하세요. 애미야, 내가 잘못했다. 손녀 보지 말라고 하면 절대 안 볼 테니까 제발 감옥에만 보내지 마라. 빚을 내서라도 양육비랑 합의금이랑 위자료 한꺼번에 다 줄게. 정말요? 그거 괜찮은데요? 그러면 고소 취하하는 거야. 그런데 변호사님이 개인정보 탈취 문제는 합의해줘도 어느 정도 벌을 받아야 한다고 하던데 그건 제 손을 떠난 일이라서 저 원망하면 안 돼요. 뭐라고? 그래도 미수범들이어서 그렇게 큰 벌은 안 받을 거예요. 아마 어머님 아들, 딸보다는 제 개인정보를 보관하고 있던 어머님이 가장 높은 형량을 받지 않을까 싶네요. 야, 이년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자식들을 위해 희생하는 어머님 태도는 크게 생각합니다. 그럼 이만. 이 개뼈다귀 같은 년이! 개인정보 문제는 범행을 구체적으로 계획만 했어도 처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제가 어머님 휴대폰을 증거로 제출한 덕에 어려움 없이 바로 고소할 수 있었습니다. 신분증을 몰래 찍은 것 자체가 위법이라 처벌이 가능했고 그걸 휴대폰 개통과 대출에 쓰려는 목적은 사기 미수에 해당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과 공범들은 각각 5년 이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 벌금형이 내려졌어요. 제가 합의하게 되면 형량이 줄겠지만 그래도 징역살이는 피하지 못할 겁니다. 그 바람에 시댁은 풍비박산이 나고 말았어요. 어머님이 뒤늦게 마음에도 없는 사과를 하며 저를 회유하려 했지만 개무시해줬습니다. 이 일이 그 사람들에게 정신 차릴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에필로그. 여기는 어디야? 엄마, 우리 둘 다 지금 살기 빠듯한 거 알지? 아이, 그럼 엄마가 내 새끼들 사정도 모르고 있을까 봐. 겉봐, 엄마는 자식들 처지 이해해 줄 거라고 했잖아. 응? 무슨 말이야? 우리가 엄마 부양할 여유가 없을 것 같아서 요양원을 좀 알아봤거든. 뭐? 뭘 알아봐? 요양원. 엄마 나이도 벌써 80살이 다 됐잖아. 근데 우리는 아직 사회생활을 해야 하니 엄마를 계속 봐줄 수가 없어. 그래서 요양원에 가라고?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키웠는데 요양원에 가라고 해?
요양원에 못 가, 엄마. 우리가 돈이 어딨다고 엄마를 요양원에 보내. 뭐? 여기가 어딘지 둘러봐봐. 엄마 평소에 부적도 잘 쓰고 부처님도 잘 믿고 산도 좋아하잖아. 그래서 요양원 대신 절에 보내기로 했어. 이 절 어때? 좋지? 장난하니 이 녀석들아? 지금 너희들 돈이 궁하다고 나를 절에다가 버리겠다는 거야? 차라리 요양원을 보내 이것들아. 요양원 보낼 돈이 없다니까 엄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건 아니잖아. 길바닥에 버리는 거랑 뭐가 달라? 그러게 왜 오빠를 이혼시켰어? 건강한 20대 손녀라도 있었다면 용돈이라도 받았을 텐데. 엄마 손으로 내쫓았으니 이 정도 노년은 각오했어야지. 뭐가 어째? 미안해 엄마. 그래도 갑갑한 요양원보단 살기 좋을 거야. 생각날 때 한 번씩 들릴게. 안녕 엄마. 안 돼. 나도 데려가. 나 여기서 살기 싫어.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